내일 우리 그거 하자.
능률 양형권 1과의 본문 4 보겠습니다.
몇 시에? 스터디야. 스터디. 몇 시에?
Poet, 시인이 지금 얘기하고 있죠. I hope, 저는 바랍니다.
형아 몇 시에 끝나죠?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고요.
아, 그,
You like, 당신이 좋아하기를 바란대요. This poem, 이 시를요.
같이
그리고 시가 목적격 관계대명사 뒤에 꾸미고 있죠.
걔네 같이 하자.
Which I wrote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까요. 내가 썼던 시를 좋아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이요. 언제요? When I started, 내가 시작했을 때인데요.
그날 애들
고등학교를 시작했을 때 썼던 시를 당신이 좋아하기를 바랍니다.
인사는 내려오고 있어. 내려오고 있어.
이해했습니까? 그럼 여기서는요, that이 생략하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 많이
which는요, that이 돼도 괜찮아요.
그래서
그럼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축구하고 그래서
The real me, 진정한 나. I used는, used to는 조동사죠. 동사 원형 잡고요. I used to keep, 나는 유지하고는 했었다. 가지고 다니곤 했다. My paintbrush, 내 페인트 붓, with me, 나와 함께. Wherever I needed to go, 내가 어디로 가더라도 붓을 붓과 함께 했다. 이 소리고요. In case 뒤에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됐습니다. 어떠한 경우에 I needed to cover up, 덮는 거죠. Myself, 내 스스로를 감추어야 할 경우를 대비해서.
두명 될 거야. 존나 잘했어.
So, 그래서 the real me, 진짜 나는 didn't show, 나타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항상 붓을 가지고 다녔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나를 숨기기 위해서 항상 페인트 붓을 들고 다녔다를 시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여기는 keep이 keeping이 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wherever는 밑줄 쳐도 괜찮습니다.
이거 그거 안 풀게요. 대양 네.
네.
양이
그리고 얘는 자동사라서 show가 되어 있고요. didn't show요. 문제 될 거 없고요. 시는 그렇게 막 세부적으로 안 보셔도 돼요. 또 밑에 보겠습니다. I would like to remove. 나는 제거하고 싶습니다. 없애고 싶습니다. All my paint coats니까 내 모든 페인트 칠들이라고 했어요. 이거 코트를요. 막으로 얘기했어요. 막을요. 그래서 페인트 칠들을 없애고 싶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to부정사 부사적용법이죠. Let the true me, 진정한 내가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이죠. 나타나도록이요. 또 병렬 구조로 뭐 하기 위해서요? To have the inner self, 내 내면의 자아가 out, 나오도록이요.
수행컷이고.
Have는 여기서 시키다라는 사역동사예요. 그래서 만들다라고 하는 거니까 내면의 자아가 out, 바깥으로 나오게 만들도록, 되도록이요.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모습을 끄집어낸다는 거죠. 위에도 똑같아요. 진정한 내가 드러나고 진정한 자아가 드러나도록.
I hope, 나는 바랍니다. 접속사 that이 생략됐을 뿐이고요. 여기 또 문장이 목적어로 걸려있죠. It won't be too slow. 그렇게 더뎌지지 않길 바란다라는 건 내 내면의 스스로 내 자아의 모습이 하루빨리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숨기고 막 다니는 게 싫었던 거야. 그렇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런 구문풀이들은 잘 읽어보세요. 스스로. 모르겠으면 선생님께 질문해야 되고요.
선생님, 이거 워크북 한 달 풀면 안 돼요?
네, 그러셔도 돼요. 본인이 편한 쪽으로.
그 3과 제이플
어려우면 그러니까 뭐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끔.
워크북 좀 풀어봐요.
네. Now 이제 all my paint coats, 내 모든 페인트 칠들이 are coming off, 떨어져 나가고 있대요. 내 진정한 자아가 드러나고 있다는 거죠. I feel bare, 나는 발가벗은 느낌이고요. 그 다음 cold, 춥대요. 그러니까 약간 두렵다라는 건데 but이 나오죠. 하지만 I love all, 모든 것을 좋아하는데 목적격 관계대명사 뒤에서 숨어주고 있지. 내가 보는 모든 것을 사랑하네. 이제 내 진정한 내가 좋다라는 거죠. 두렵기는 해도. The real me, 진정한 나라는 건 pure as gold, 금만큼이나 순수하다라는 거죠. 그렇죠. 여기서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라요. which로 써도 괜찮아요. 오케이. 뒤에 또 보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 all이 있었네. all이 있을 때는 that으로만 쓰고 which는 안 써요. all이 있을 때.
왜요?
그거는 그냥 하나의 패턴이라서 외워줘야 돼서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밑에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 Pop singer, 유명한 팝 가수가 이제, 아이고, 팝 가수가 얘기한 거고요. Why don't you? 당신은 listen to, 들어보는 게 어떻습니까? My song, 내 노래를 들어보는 게 어때요? Believe, 믿으세요. in은 깊게 믿는 거니까 your own strength, 당신 자신의 내면의 강점을 믿으래요. 그리고는요, 믿고 나서 stretch out, 뻗으래요. Your wings, 당신 날개를 뻗어서 이게 2-1이라면 fly, 날아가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why don't you는 how about, what about ing로도 쓸 수 있으니까 여기를 그냥 what about listening 이렇게 봐도 되겠죠. How about listening 이렇게 되고요. 여기도 밑에 볼까요? What should Jane? 제인이 무엇을 해야 되나요? 언제? 그녀가 느끼지 못할 때요. Right, 옳다고요. 그녀 스스로에 대해서. 즉, 내가 누군지 모르겠어. 나 어떻게 해야 되지? 두려워지고 있을 때 어떻게 해요? 그녀는 should do the best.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그녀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고 그다음에 look at, 봐야 된대요. Herself, 그녀 자신의 내면을 봐야 되는 건데 내면의 거울에 있는 그녀 자신을 바라봐야 된대요. 뭐 하기보다는 사회적 거울보다, 즉 남들의 눈을 의식하기보다는 내 스스로 내가 누군지를 한번 잘 살펴봐야 된다는 거죠. 자아성찰이 필요하다는 거죠.
오케이.
근데 이거 지금 다 하면 언제쯤 걸려요?
이제 거의 끝나가요, 근데.
저 이거 좀 그거 하고 싶어요.
네. 끝났네. 끝났네.